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윗이 지은 시편 23편 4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시편 23편은 목자의 이미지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쉼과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을 노래합니다. 4절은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동행하시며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하심을 약속하십니다. 먼저 말씀 본문을 읽겠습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세 가지 관점으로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주님과 동행함으로 두려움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우리 삶의 예측 불가능한 위기와 깊은 고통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고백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게 해줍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갑니다 라고 고백해 보세요. 스트레스가 몰려올 때마다 그 말씀을 마음속으로 반복하면 두려움 대신 평강이 찾아옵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되시는 주님을 묵상하며 그분의 임재를 실제로 체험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둘째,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주시는 보호와 위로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지팡이는 넘어졌을 때 일으켜 세우는 도구로, 막대기는 다가오는 위험을 물리치는 방패와 같습니다. 삶의 상처와 두려움이 몰려올 때 지팡이가 우리를 곧추 세워주는 이미지를 떠올리며 주님께 상처의 치유를 구해보세요. 어려움이 클수록 막대기가 우리를 지켜주시는 방패임을 믿고 그 위에 몸을 기대어 보세요. 묵상할 때 주의 지팡이가 나를 인도하신다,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신다를 소리내어 읽으면 마음 깊은 곳에 위로가 스며듭니다. 이러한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진정한 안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셋째, 목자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참된 쉼과 회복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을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 참된 안식과 영적 회복을 선물합니다. 우리의 일상에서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쉼이 필요할 때 잠시 멈추고 기도로 주님께 지친 마음을 맡겨보세요. 말씀 묵상과 찬양으로 영적 예배의 시간을 가질 때 주께서 인도하시는 장소에서 새 힘을 얻습니다. 또한 주일 예배나 소그룹 모임에 참여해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이 예비하신 쉼터를 경험해 보세요. 순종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쉼과 회복으로 이어지며 우리의 영혼은 더욱 건강해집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세 관점은 주님과 동행하며 두려움을 이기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받으며 목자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쉼과 회복을 누리는 삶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할 때 우리는 사망의 그림자 가운데서도 평강으로 걸어가는 증인이 됩니다. 이제 실천 방법을 제안해 드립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이나 등굣길에 시편 23편 4절을 소리 내어 읽으며 오늘 맞이할 도전 하나를 주님께 맡겨보세요. 그리고 저녁에는 그 도전 속에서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한 문장으로 기록하는 습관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하셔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두려움 없이 평강을 누리게 하시는 신실하심의 약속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매일이 주님의 동행과 보호 가운데 담대한 믿음과 풍성한 회복으로 가득 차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주님 손에 붙들린 평강의 길을 기쁨으로 걷고 담대히 살아가시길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